안녕하세요. 렌티예요. 오늘은 새로운 소식을 들고 왔어요. 렌탈페이에서는 상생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을 꾸준히 진행해 오고 있어요. 지난 9월 29일 렌탈페이에서는 강남구청과 초록우산이 함께 주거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3자 간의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은 공공예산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주거취약계층 지원에 민간 자원을 더해 실질적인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마련됐어요. 시설을 퇴소한 아동, 자립 준비 중인 청년, 저소득 가정, 월세 체납으로 명도소송 중인 가구, 임시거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주요 지원 대상이에요. 협약에 따라 강남구는 강남주거안심종합센터 주거상담소와 협력해 도움이 꼭 필요한 분들을 찾아 추천하고 렌탈페이는 매달 정기적인 금액을 후원하기로 했답니다. 대단하죠. 또 회사의 매출에 따라 추가적으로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할 예정이에요. 초록우산은 후원 캠페인을 운영하면서 이사비, 정착비, 가정가구 지원 등 맞춤형 주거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세 기관은 실무협의를 통해 대상자 선정과 지원 절차를 체계적으로 운영할 계획이에요. 조성명 강남구청장은 이번 협약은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이웃들에게 안정된 주거 기반을 마련해주는 뜻깊은 협력이라며 앞으로도 민관이 함께하는 복지 모델을 확산시켜 국민들이 더 안정된 환경에서 새로운 희망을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어요. 앞으로도 상생을 위한 렌탈페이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당신의 기부, 이제 더 편하게.